본 영상은 릴리트의 두 번째 이야기로 반드시 첫 번째 이야기를 먼저 시청해주세요. 문란, 퇴폐, 난장, 색욕, 호색, 요부, 밤의 마녀. 아담과 함께 창조된 최초의 여성이자 아담의 첫 아내. 처음으로 남성의 지배를 거부한 최초의 페미니스트. 최초의 여악마이자 몽마. 모든 악마의 어머니 릴리트. 그녀는 최초의 여성답게 최초라는 수많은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최초의 인간 여성을 아담의 아내인 이브라고 알고 있는데 어째서 릴리트가 최초의 인간 여성일까요? 그리고 그런 그녀가 어쩌다 악마가 된 것일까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바로 모든 악마들의 어머니이자 최초의 여성, 릴리트입니다. 릴리트 이야기 해설편. 릴리트는 두 가지 외모로 묘사됩니다. 첫 번째는 매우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 두 번째는 상체는 매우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이나 하체는 뱀의 꼬리를 한 반인반사의 모습이죠. 릴리트는 밤마다 남자들의 꿈속에 나타나 성관계를 맺고 그들의 정기를 빨아먹는 몽마입니다. 그리고 이 남자들의 정기로 자신의 젊음과 아름다움을 유지하죠. 정기를 빨린 남자들은 잠에서 깨면 극심한 피로감을 느끼거나 심한 경우 그 자리에서 죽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세 유럽 사람들은 몽정을 이 릴리트의 짓으로 보았고 악마에게 정기를 빨린다고 생각해 몽정을 몹시 두려워했죠. 릴리트는 수도승들의 꿈에 특히 자주 등장했습니다. 왜냐면 오랜 시간 금욕 생활을 해온 수도승들이기에 그들은 쉽게 릴리트의 유혹에 굴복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릴리트의 유혹만을 전문적으로 막는 아시포라는 사제직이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또 일부 수도승들은 릴리트가 꿈속에 나타나는 것을 막기 위해 일종의 부적처럼 잠자리에 십자가를 사타구니 사이에 놓고 자기도 했다고 합니다. 와, 근데 이건 신성모독 아니야? 그러나 옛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릴리트의 유혹을 막고자 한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릴리트와 한번 성관계를 하고 나면 릴리트의 엄청난 미모와 그 기술에 매혹되어 두 번 다시 인간 여성과는 정상적인 사랑을 나눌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릴리트와 한 번이라도 교접한 사람들은 그때의 느낌을 평생 그리워해 릴리트만을 갈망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릴리트는 남자들만 조심하면 되는 악마였을까요? 당연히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악마의 어머니답게 모든 이들에게 위험한 존재였습니다. 성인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과 아이들에게도 말이죠. 릴리트는 특히 임산부와 갓난아기에게 치명적인 존재였습니다. 왜냐하면 릴리트는 모든 아기들과 임산부들을 저주하는 악마이며 그 누구보다 아기들을 잡아먹는 것을 좋아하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또 릴리트는 아기들의 순수한 영혼을 잡아가기 위해 임산부와 태아를 주로 공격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릴리트가 가장 무서운 이유는 바로 그녀에겐 임산부와 신생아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남자아이의 경우 생후 팔 일까지, 여자아이는 이십 일까지, 사생아의 경우 평생 동안 그 운명을 좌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세 유럽인들은 아기의 요람에 릴리트의 공격으로부터 아기를 보호해주는 세 천사가 그려진 부적을 넣어두곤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은 이런 무자비한 악마에게 어째서 이런 엄청난 능력이 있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째서 릴리트는 이다지도 임산부와 갓난아이들에게 혈안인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선 그녀의 사연을 들어야 합니다. 릴리트는 성경을 비롯한 몇몇 유대와 기독교 기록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중요한 기록은 당연히 성경이죠. 릴리트는 성경 속에서 두 번 등장합니다. 바로 창세기와 이사야서이죠. 이사야서 삼십사 장 십사 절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숫염소가 그 동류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으며에서의 올빼미가 바로 릴리트를 뜻한다고 합니다. 왜냐면 릴리트는 밤마다 이곳저곳을 날아다니며 먹잇감을 찾는 악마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올빼미가 릴리트의 상징이기도 한 것이죠. 또 릴리트는 창세기에서도 등장하는데 이 창세기야말로 릴리트가 탄생하게 된 배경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와 이 장에서 하나님이 이브를 창조했다는 내용이 릴리트의 탄생 배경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의 내용은 서로 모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 일 장에서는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동시에 만드셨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 히브리어도 사람들이라는 복수 형태로 쓰여 있죠. 그런데 이 장에 가서는 다시금 여자를 만드셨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러한 두 장의 모순에서 릴리트의 존재가 탄생한 것이죠. 물론 현대 학자들은 이를 보고 단순히 두 개의 장이 흔한 편집 오류 혹은 단순한 반복 서술일 뿐 이것이 이브 이전의 여성이 존재했다는 증거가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고대인들은 이러한 사소한 모순에서 이브 이전의 여성이 존재했던 것이 아닐까라는 상상을 한 듯합니다. 물론 이 모호성 때문에 릴리트는 공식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유대 신화를 비롯한 몇몇 비공식 문헌들에서만 등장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성경 외의 기록들은 릴리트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을까요? 릴리트를 언급한 여러 기록들이 있지만 이들을 종합해보면 대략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릴리트는 태초의 신에 의해 아담과 함께 창조되었습니다. 아담과 릴리트는 부부관계였죠. 그러나 신께서는 릴리트에게 아담에게 항상 복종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래서 릴리트는 아담이 원할 때라면 언제든 그와 잠자리를 가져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릴리트는 굉장히 자유분방한 성격이었기 때문에 그녀 또한 아담 못지않은 정욕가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녀의 성격과는 반대로 그녀는 절대 잠자리에서 주도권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둘 사이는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잠자리에서의 체위를 정하는 일에서요. 아담은 항상 남성 상위를 고집하는 반면 릴리트는 후배의 위와 여성 상위를 고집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엔 남성 상위 자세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네발 짐승들은 할 수 없는 인간만이 가능한 자세니까요. 그래서 후배 위는 짐승들이 하는 자세라고 생각해 꺼렸습니다. 게다가 가부장적인 전통사회에선 여성이 남성 위에 올라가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죠. 더 나아가 당시엔 여성이 성욕을 직접적으로 표출해서는 안 되었고 잠자리에서도 남성을 따라가야만 했습니다. 때문에 당시 사람들에게 릴리트의 자유분방한 주도적인 자세는 곧 문란함으로 여겨졌습니다. 결국 아담과의 사이가 멀어진 릴리트는 그와 에덴 동산을 버리고 저 멀리 홍해까지 도망쳤습니다. 신께서는 그녀를 설득하기 위해 세 천사를 보냈지만 릴리트는 돌아가기를 거부했죠. 그러자 신께서는 릴리트에게 끔찍한 형벌을 내리셨습니다. 그 형벌이란 바로 매일 수많은 아이를 출산해야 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 아이들은 매일 백 명씩 죽어야 하는 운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출산의 고통과 자식을 떠나보내야 하는 고통. 그것은 정말이지 어미로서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이었죠. 결국 릴리트는 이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홍해에 뛰어들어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신이 만든 첫 번째 인간, 인류의 첫 여성의 끝이 자살이라니. 참 안타깝네요. 그래서였을까요? 신이 보낸 것인지 아니면 한 천사가 개인적인 일탈을 한 것인지 알 수 없지만 릴리트가 홍해에 투신하자 한 천사가 내려와 그녀를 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갓난아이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을 주었죠. 릴리트가 되살아나자 사탄 루시퍼는 그녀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문란했던 릴리트는 루시퍼와 굉장히 잘 맞았고 그 둘은 그 자리에서 며칠 동안이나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그 둘은 사랑에 빠졌고 릴리트는 결국 사탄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물론 릴리트는 루시퍼와만 결혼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루시퍼를 비롯한 수많은 악마들과도 사랑을 나누었고 죽음의 천사 사마엘과도 관계해 자신과 같은 여악마들인 릴림들을 낳았죠.
그리고 이 릴림들이 몽마, 즉 서큐버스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이 릴림과 서큐버스는 다음 편에서 다뤄볼게요. 여튼 나중에 천사편에서도 다루겠지만 천사들은 대부분 남성의 형상을 하고 있지만 성별이 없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생식 활동을 할 수 없었고 이 때문에 릴리트와 같은 여성의 힘을 빌어야만 또 다른 악마를 출산할 수 있었죠. 그래서 첫 여악마인 릴리트가 모든 악마들의 어머니라고 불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악마가 된 릴리트는 자신의 복수를 위해 이브에게 접근했습니다. 그리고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도록 그녀를 꾀어냈습니다. 결국 뱀으로 묘사되는 릴리트의 꾀에 넘어간 이브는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릴리트의 복수는 이루어졌죠. 그러나 분노한 신께서는 릴리트에게 또다시 가혹한 형벌을 내리셨습니다. 그건 바로 릴리트의 다리가 뱀의 다리로 바뀌는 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이브를 그린 많은 그림들에서 뱀이 항상 여인의 모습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왜? 이 뱀이 사실은 릴리트였으니까요. 어때요? 신기하지 않나요? 릴리트의 존재가 독보적이고 많은 것을 시사하는 만큼 릴리트는 후대에도 오랫동안 전해 내려왔습니다. 특히 이슬람에서는 릴리트가 악마 이블리스와 교합하여 악령 진들을 낳았다고 믿는다고 하죠. 그리고 중세 기독교에서는 이 릴리트를 모든 몽마들의 어머니라고 여겼습니다. 더 나아가 중세시대엔 영유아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는데 당시 사람들은 이를 릴리트의 짓으로 볼 정도였죠. 자, 그렇다면 현재 학자들은 이 릴리트라는 존재를 어떻게 볼까요? 그리고 이 오래된 악마인 릴리트는 과연 현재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을까요? 끝으로 릴리트의 이야기의 뒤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릴리트는 사실 유대인들이 직접 만들어낸 것이 아닌 가나안인들의 여신이었습니다. 비씨 이천여 년경 릴리트가 가나안과 바빌로니아에서 숭배된 것으로 추정되는 기록이 담긴 점토판이 출토되었습니다. 당시의 릴리트는 작물의 풍요와 가축의 번식을 주관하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신이었습니다. 물론 이때도 릴리트는 자유분방하고 호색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산과 풍요의 여신으로서 이러한 특징은 부정적인 것이 아닌 긍정적인 것으로 받아들였죠. 그 후 유대인들이 가나안을 정복하자 이때 자연스레 릴리트의 존재가 유대인들에게 흡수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이 이교도의 여신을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바꾸었습니다. 성적으로 자유분방한 그녀의 성격을 퇴폐적이고 문란한 성격으로 바꾼 것이었죠. 그리고 릴리트를 악마로 만들어 유대인들에게 반면교사로 삼게 했습니다. 왜냐면 당시엔 매춘과 혼전순결, 여성들의 외도, 사생아 출산에 매우 엄격했거든요. 그래서 이 릴리트 이야기를 가지고 여성들에게 금기에 대한 경각심을 심어준 것이죠. 와, 근데 아무리 그래도 가나안 사람들에겐 신이었는데 이걸 악마로 만드는 건 좀 너무한데? 유대인들 선 넘네.
이후 가나안 지역이 그리스와 로마, 이슬람 등에 의해 차례로 정복당하면서 릴리트의 존재도 여러 차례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슬람에서는 라미아로, 그리스에서는 헤카테의 딸과 에키드나로, 기독교에서는 몽마로 변형되어 전해졌죠. 이후에도 릴리트는 많은 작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여성의 문란함이나 자유분방함, 혹은 남성을 파멸로 몰고 가는 여성 캐릭터들의 많은 모티브가 되었다고 하죠. 자, 그렇다면 이 고대의 탄생에 중세까지 전해 내려온 릴리트의 이야기를 사람들은 과연 언제까지 믿었을까요? 그리고 현대인들은 과연 이 릴리트의 존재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현대 일부 여성주의자들은 기독교가 지나치게 남성 중심적이라고 주장합니다. 특히 절대신 하나님이 남성으로 그려지는 것과 성경 속 많은 내용들이 가진 가부장적인 면들을 근거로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주장을 하는 여성주의자들 중 일부는 릴리트를 기독교 여성주의의 상징으로 내세우기도 합니다. 왜냐면 릴리트가 최초로 남성의 지배와 권위를 거부하고 여성으로서의 권리를 쟁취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또 릴리트는 이브와는 다르게 아담과 같은 흙으로 동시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릴리트는 아담과 자신이 동등하다고 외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이브는 아담의 갈비뼈로 만들어진 지극히 아담에게 종속적인 관계였습니다. 또한 기독교에서는 최초의 여성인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을 계기로 여성을 원죄의 근원이라고 생각해 낮게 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이런 여성주의자들에게 릴리트는 굉장히 상징적인 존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반대로 현대의 고고학자들은 릴리트를 고고학적으로 해석합니다. 릴리트가 사실은 고대 메소포타미아 신화의 여신 이난나이며 이것이 가나안을 걸쳐 유대인들에게 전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릴리트를 밤에 날아다니는 바빌론의 악마라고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유대인들이 이교도 신들을 악마화하는 과정에서 릴리트도 자연스레 악마가 되었을 거라고 주장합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기독교 악마들은 이런 방식으로 탄생했거든요. 유대인들은 가나안에 정착하기 전엔 유목민들이었고 가나안인들은 정주 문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메소포타미아와 가나안, 이집트 등 당시 정주 문명들에서는 여신의 힘이 강한 모계 사회의 전통이 남아있는 곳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릴리트 이야기를 남성 중심의 유목문화인 유대인들과 모계 사회인 정주 문명의 가나안인들의 대립을 나타낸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가나안인들이 유대인들에게 정복을 당해 그들의 신인 릴리트가 악마가 된 것이죠. 와, 이런 식으로 악마를 만들었구나. 야, 유대인들 진짜. 자, 오늘은 최초의 여성이자 최초의 여악마, 모든 악마들의 어머니인 릴리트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나니 왜 그렇게 여자 악마들이 많은 작품들에서 서로 비슷했는지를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악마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악마가 정말로 존재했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번 편에서 전부 다루지 못한 릴리트의 딸들인 릴림과 몽마, 서큐버스와 인큐버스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